네. 그러면
06.
06.
맞아? 아, 06.
자, 여러 가지 미분법입니다. 자, 제일 먼저 여러 가지 미분법 목차를 먼저 볼 건데.
그냥 공오 아니에요?
아니야, 나
아니야. 저리가.
공오는 있잖아.
어디서 근데?
공오가 이거야. 3, 3, 3,
그게 공오야.
아, 뭐 하는 김에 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괜찮아요.
다항함수 미분법, 그 다음에 공미분법,
미분.
그 다음에 합성함수 미분법, 그 다음에 묵미분법. 아우, 손 아파. 그 다음에 역함수 미분법, 그 다음에 음함수 미분법,
양함수.
양함수가 뭐 우리가 하고 있는 미분법인데. 그 다음에 매개변수 미분법.
편미분인데요.
편미분도 할까? 알았어.
아니요. 아.
해달라면 다 해주죠. 그 다음에 이게 도함수 개념까지 해서 끝낼 겁니다.
오, 이거만 하고 가요?
이거 목차 저거 아니야?
자, 다항함수 미분법은 빠르게 끝낼 거야. 자, 다항함수 미분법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했는데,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굉장히 쉬운 거잖아. Y는 x의 n제곱을 미분하면 뭐가 되니?
X n 마이너스 1
지수 내리고 x의 뭐? n-1제곱 이렇게 쓰지. 맞니? 됐어? 그러면 두 번째로 n제곱분의 1을 미분 어떻게 할까? 몰라?
아니요.
똑같이 하면 돼. 지수를 고치면 이거 뭘로 고쳐져? Y는 x의 마이너스 n제곱이지. 그럼 미분해봐. 미분 어떻게 한다고?
마이너스
y prime은 지수 내려서 곱하고 그 다음 뭐야?
x x 마이너스 n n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플러스 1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지?
네.
근데 이거 마이너스 지수 붙었잖아. 꼴보기 싫어. 그래서 어떻게 해? 마이너스 x의 n 플러스 1제곱분의 n 이렇게 쓰면 되겠지? 되니? 자, 그러면 y는 루트 fx를, 아니 루트 x만 할까? 루트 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하려면 지수를 고치세요. 지수 고치면 어떻게 돼?
2분의
X의 2분의 1제곱이잖아. 맞아? 그래서 다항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얘네들 다 가능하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거야. y prime은 어떻게 되니? 있어. 어떻게 돼? 내려서 곱하고 그 다음 x에 뭐야? 빼기 1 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됐어 안 됐어? 됐지? 그럼 얘를 지수로 고치면 어떻게 돼? 2 루트 x가 얘잖아. 분의 1 이렇게 된다. 그죠? 끝났습니다. 다항함수 미분법. 그 다음에 두 번째 곱미분법. 곱미분법은 수투에서 우리가 했던 거야. 어떻게 외웠지? 어떻게 외웠지?
어,
그대로
미분
그냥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으로 외웠잖아.
플러스 그냥 2분.
그죠? 됐니? 됐어?
음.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 간단해요. y는 fx, gx 두 함수의 곱으로 되어 있는 얘에 대해서 y prime 미분하면 뭐가 되죠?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뭐 딱히 예시 들 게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그냥 쓰고 끝내겠습니다. 세 번째 합성함수 미분법. 자, 합성함수 미분법은 어떻게 됩니까? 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2분 3
네, 얘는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 곱하기 속미분 곱하기 속미분 계속 끝날 때까지 하는 거야. 합성이 안 되는 때까지. 세 개의 함수가 합성되어 있으면 속미분 한 번 더 해야 되겠지, 그지? 속에 속이 있으니까. 됐니? 자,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조금 해야 되는 게 나오니까 하나씩 해보자. 자, y는 fx의 n제곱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겉에 x n제곱 있지? 속에 fx라는 함수가 또 들어있는 거잖아. 그럼 얘 합성함수 미분이야. 미분하면 어떻게 돼? y prime은 그냥 바깥에 미분해서 n fx의 몇 제곱? n-1제곱 다항함수 미분법 쓰고 그 다음에 속에 있는 거 fx 미분해서 f'x를 곱해준다. 항상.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러면 또 뭐 있을까? Y는 fx의 n제곱분의 1. 자, 얘를 미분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한다고?
예, 고치세요, 지수를. 얘는 fx의 마이너스 n제곱 고쳐서 미분하자. y prime은 뭐야? 그냥 겉미분. 겉미분하면 뭐 되는데? 여기 힌트가 다 나와 있잖아. 겉미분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뭐? Fx의 n 플러스 1제곱 맞아? 분의 n. 그 다음 속미분하면 뭐야? F prime x가 곱해져서 이렇게 되겠지? 세 번째, y는 루트 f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했으니까 얘도 고쳐. Y는 fx의 2분의 1제곱 겉미분 속미분 쓰는 거야. 그러면 y prime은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되지? 겉에 미분하면 뭐였지? 얘 그대로 적으면 돼. 2 루트 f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속미분에서 뭐 적으면 돼? f prime x 곱해서 적으면 끝. 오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이게 이제 수투 개념이 확장된 거야. 여기 합성함수 미분법을 하나 빼먹었는데 이게 기본 개념, 겉미분, 속미분이 뭐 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fgx 이렇게 합성이 돼 있는 거니까 얘 미분하면 뭐다? 겉에 미분 곱하기 속의 미분 해서 곱하는 거 맞지? 요거를 빼먹었어요. 그래서 여기도 꼭 옆에다 적어두세요. 자, 그 합성함수의 미분법에서 세 번째까지 적었잖아, 그지? 네 번째 거 하나만 더 적어볼게요. 정말 남네. Y는 ln 절대값 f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Fx 미분하면 뭐야? lnx 미분하면 뭐야?
X.
Lnx 미분하면 뭐지? X분의 1. 그래서 얘가 미분했을 때 fx 겉미분한 거야. 분의 1이야. 속미분하면 뭐가 돼? F prime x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되니? 그래서 이 모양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문제 풀 때 계속 나니까 이 모양 나왔다는 얘기는 f 함수에 대하여 미분할 때 y가 뭐라는 얘기지? Ln이 붙어있는 함수라는 얘기다. 알겠니? Ln에 대한 합성함수라는 뜻이야. 오케이? 그래서 미분할 때도 마찬가지고 적분할 때도 마찬가지로 중요하니까 잘 봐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4번 몽미분법.
자, 몫이라는 것은 나눗셈에 대한 거야. 그래서 당연히 전제 조건은 미분 가능한 함수들에 대해서를 얘기하는 거고, 몫이라는 것은 무슨 꼴이다? 분수꼴 함수에 대하여 미분하는 방법이야. 그래서 y는 뭐 fx분의 gx에 대하여 이렇게 분수꼴일 때 뭘로 하는 거야? 원래 지수 법칙 사용해서 미분하면 돼. 지수 법칙 사용하면 y는 뭐라고 적어? Gx 곱하기 fx의 뭐다? 마이너스 1제곱인 거지? 됐니? 그대로 얘 미분해보자. 미분하면 y prime은 어떻게 돼요? 곱미분이잖아. 미분 그대로 g prime x의 fx의 inverse, 그 다음에 그대로 미분이야. 플러스 그대로 놔두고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내려오니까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바뀌어. 됐니? 마이너스 바뀌었고 그대로 미분이라서 gx랑 그 다음 뭐야? 얘는 또 미분했을 때 뭐 나오는데? Fx의 마이너스 2제곱 내리고 빼기 1 한 거야. 그리고 안 끝났어. 합성함수잖아. 얘가 여기다가 뭐까지 곱해? 속미분해서 f prime x 곱해줘야 돼. 됐니? 그럼 얘는 뭘 뜻하니? Fx분의 1이지. 얘는 fx 제곱분의 1이지. 그러면 둘이 통분을 해주면 뭘로 나온다? 얘가 g prime x fx 하면 분모가 뭐가 돼? 여기 분모 분자에 fx 한번 곱한 거잖아. 그래서 fx의 제곱이 됐고 얘는 fx 제곱분의 1이 있고 얘네들 써서 gx f prime x. 어? 뭔가 비슷한데 곱미분이랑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이 보인다, 그지? 다만 빼기야. 그러면 뭔데? 여기서 해보면 얘는 우리가 외울 때는 어떻게 외웁니까? 자, 몫미분은 어떻게 외웁니까? 하면은 분자 분모에 대해서 분자부터 시작한다. 분자부터 뭐 분해? 분모 제곱분해. 분모 제곱분해 뭐 한다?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곱하고 빼기 분자 그대로의 분모 미분해서 곱하고. 오케이? 그래서 외울 때는 어떻게 외워요? 하면은 이거 어떻게 외울까?
제곱분의 뭐 미분 그대로 빼기 그대로 미분 이렇게 외우겠지? 됐어? 딱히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으면 되는데, 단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애가 하나 있어. 몽미분 하다 보면 짜증나는 놈들이 차수가 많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돼? 나를 힘들게 하겠지? 그지? 그래서 어떤 아이가 나오냐면 ln 미분 응용하는 애들이 분명히 나옵니다. 어떤 애가 있을까? 예시를 들어보면 y는 차수가 다항식인데 굉장히 커. x 플러스 5의 4제곱 분의 뭐 x 플러스 1의 제곱 2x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을 미분하세요 했어요. 미분 어떻게 하냐? 와우, 짜증나지? 요거 미분하려고 보니까 속미분 해야 되는 합성도 둘 다 각각 돼 있고 곱하기도 있어갖고 미분하는데 하루 정도로 걸리잖아. 그래서 이런 애들은 ln 미분 응용을 할 거야. 어떻게 응용합니까? 하면 양변에 ln 취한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뭔데? 이 상태로 몽미분을 쓰기 너무 힘드니까 양변에 ln을 취해서 lny는 하고 얘 그대로 적으면 ln 다 뭘로 바뀌어? 절대값이 나와. 항상 양수 범위잖아. 진수 범위는. 따라서 절대값 쓰고 x 플러스 5의 4제곱분의 x 플러스 1의 제곱 2x 마이너스 3의 세제곱 절대값 닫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분할 거야. 이 상태에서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어떻게 되니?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고.
I
얘가 y분의 뭐? y prime 됐니? y가 어딘데? 여기 있잖아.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얘잖아. 그래 그래. Y 넘겨서 곱할 거란 얘기야. 마지막에. 그 다음 얘 미분할 거야. 미분하려고 보니까 얘 풀어야 되잖아. 어떻게 풀어? ln 로그입니다. 로그에서 곱하기는 뭘로 분리가 되지?
1
뭘로 분리가 되지?
4
플러스. 나누기는?
9
마이너스. 그래서 얘를 어떻게 분리할 수 있어? ln 절대값 x 플러스 1의 제곱. 뭐 제곱이니까 양수라서 굳이 안 적어도 되지만 이때 2는 어떻게 해줘?
앞으로.
앞으로 나가. 하면 여기 절대값 씌워놓고 2 나가면 돼. 그 다음 얘는 플러스 3 ln 2x 마이너스 4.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4 ln 절대값 x 플러스 5로 절대값을 꼭 씌워줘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미분해보자. 하나씩 미분할게요. 이거 미분하면 뭐 돼?
진수 자리가 모두 다 뭐인 조건이다. 1차식일 때만 가능해. 2차식 안 돼요. 자, 이제 미분할 거야.
X 플러스 1
얘를 미분했다는 얘기는 얘를 하나씩 미분했다는 얘기니까 미분하면은 해서 얘 미분하면
X 플러스 2
이거 속미분하면 얼만데? 1이라서 뭐야? X 플러스 1분의 뭐야?
2
2. 그 다음에 플러스 미분하면 뭐야?
1
2x 마이너스 3분의 속미분 6 빼기 얘 미분하면 x 플러스 5분의 그리고 속미분 해봤자 1이니까 4.
6
됐니? 이러면 이게 답이냐? 아니요. 여기 이제 최종적으로 답은 뭔데요? Y prime을 구하고 싶으니까 y 넘겨서 y를 곱해주면 돼. 앞에 이거 쓰면 돼. 되겠니? 요거 쓰면 돼. 여기다가. 그래서 어씨 답이 이상한데 분배해줘. 오케이? 분배해줘. 그러니까 통분해서 계산해갖고 곱해. 상관없어. 그지? 그래서 얘를 그대로 쓰면 돼요. 얘를 x 플러스 1분의 2 플러스 2x 마이너스 3분의 6 마이너스 x 플러스 5분의 4. 책의 답이랑 달라요. 괜찮아. 이대로 써. 얘 y만 얘 써. 나 지금 이거 길어서 쓰기 싫어서 y로 그냥 쓴 거야. 또 쓰기 싫어서. 알겠지? 써! 놓고. 왜? 우리가 도함수 값을 계산할 때만 쓸 거 아니야. 이런 애들은 x에 뭔가 대입할 거잖아. 굳이 이거 통분해 막 계산하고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뭐 신경을 조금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중요한 거. 자, 마찬가지야. 묵미분법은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밑과 지수 모두 미지수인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는 애가 있냐면 y는 x의 x제곱을 미분하고 싶어. 그래도 뭐 해준다? 그래도 뭐 한다? 양변 ln 취한다. 양변 ln 취한다. ln 취하면 어떻게 되는데? 양변 ln 취하면 어떻게 돼? Ln y는 뭐가 되는 거야? ln 취하면 ln x x제곱 x 앞으로 나가네. X ln x 이렇게 되는 게 이해됐어? 그럼 두 함수의 곱으로 바뀌었잖아. 미분하면 돼 이제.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미분하면 뭐라고? Y분의 y prime 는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얘 곱미분 써요. 미분 그대로 lnx 그대로 미분 플러스 x 곱하기 x분의 1이라서 뭐가 나와? Lnx 플러스 1 나왔지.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애는 y prime을 구하고 싶으니까 y로 넘겨. y가 얘잖아. 그래서 xx 제곱하고 lnx 플러스 1 이렇게 적으면 끝난다는 얘기예요. 두 가지 정리하시고요.
이과가 한 180 정도.
아, 맞네.
자,
이과가 더 많네.
그 다음 5번.
아, 이런 게 수학 성공이야.
네.
여기는 공식 자체는 굉장히 간단한데 이해를 못해갖고 쩔쩔 매는 애들이 천지야.
저도 건너뛰어야겠어요.
그래서 좀 신경을 써서 잘 봐. 공식 자체는 별거 없어요.
그거 몰라도 생각.
역함수의 정의가 뭐야?
다음 시간에 여유롭게 하면.
시끄러, 조용해. 역함수 정의가 뭐야?
X는 Y에
합성을 했더니 두 함수를 뭐가 되는 거? 교환 법칙이 성립해.
아,
그리고 합성한 값이 x 그대로 나오는 거야.
음.
됐지?
예.
그러면 얘가 마음에 들어, 얘가 마음에 들어. 얘가 마음에 들어, 쟤가 마음에 들어. 둘 다 싫어도 하나는 해야 돼.
두 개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아,
얘로 할게. 그래서 fgx가 x다를 미분해보자. 우리 배웠으니까 합성함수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곱미분하고 속미분해서 1이 나왔어. 나는 구하고 싶은 게 뭐야? 역함수 미분법이라는 건 g'x가 어떻게 되는지 구하고 싶은 거야. g'x는 어떻게 되는데 얘만 넘기면 되네. f'gx 분의 1 이렇게 쓰면 끝났네. 간단하잖아.
끝?
자, 근데 여기서 원하는 이 x는 누구의 x야?
틀리다.
이 x는 누구의 x지?
GXX요.
먼저 g의 정의역 x야. 그지? 그럼 여기 말하는 gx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야?
이제 F의 정. 아니요.
G함수의 뭔데?
C요.
C역, 함수값. G함수의 y값을 얘기하잖아. 그럼 얘는 F함수의 뭐랑 같은 말이야?
아니요.
F의 정의역. 합성함수의 기본 정의잖아. 여기서 헷갈린다고. 요것만 조심해. 신경 써서 구하면 돼. 그래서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 예를 들면 fx가 뭐 다항함수 가지고 하자. 너무 어려운 거 해봤자 짜증만 내고 나만 싫어할 거니까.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 어떻게 구할래? 간단해. 그냥 공식 이거 그대로 적용해봐. 이거 공식 적용하면 어떻게 되는데? G prime 3은 어떻게 되는 거야? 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F prime G3이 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왜요? 여기 있는 x나 여기 있는 x나 둘 다 g 함수의 x 값을 뜻하니까요. 그리고 위에는 1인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얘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애가 뭘까? 얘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애가 뭘까? 봤더니 첫 번째 일단 f prime x가 필요하네. 그래서 미분했더니 3x 플러스 1이야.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하니? 봤더니 g3의 값이 필요해. 그래서 g3의 값을 뭐라고 할까? g3의 값을 t라고 하면은 ft가 뭐가 된다? Ft가 3인 실수값 t를 구해야 된다라는 얘기지. 맞니? 그래서 대입해주니까 ft 세제곱 플러스 t 플러스 1은 3이라서 t 얼마야? 3 넘겨서 인수분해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팁을 하나 주자면 조립제법 쓰지 말고 3차 방정식 풀지 말고 제발요. 3차 방정식 풀지 말고 무조건 뭐 한다? 정수 대입해서 찾아.
1이다 1. 1 1 1.
간단하게 나오니까 이거 구하는 거 어렵게 안 나와.
1 1 1
간단하게 나와. 근의 공식 쓰고 할 게 없어. 저 맞아.
1
그냥 t 얼마? 1이다 1이다 1이다. 그럼 1이네. 그럼 g 3은 얼만데?
1.
1. 그럼 여기서 얼마가 되는 거야? F prime 1분의 1을 뜻한다. F prime 1은 1 대입해서 얼만데? 4분의 1이다. 답이야. 이렇게 간단하지?